현재 부부 상담에서는 소통의 기술을 가르치는 일에 전념한다. 해결책이 없는 갈등이 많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 모두 자신이 통제하고 있다고 느낄 때 갈등은 때로 저절로 퇴색하여 사라집니다. 당신이 자기 마음을 말하고 배우자가 그걸 듣고 두 사람이 함께 할 수 있는 걸 찾고 나면 문제는 그다지 큰일처럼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왜 사람은 악한 댓글을 다는가? 듣는다는 건 다른 사람이 자기 이야기를 했을 때 설사 그 사람에게 동의하지 않더라도 왜 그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는지 이해하려는 의지입니다. 갈등은 대체로 빨리 해결되지 않는다. 한 사람의 관점을 한 번의 대화로 바꾸기는 어렵죠. 신라힌이 내게 말했다. 시간이 걸리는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이 들을 때까지 반복해서 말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반복 과정은 자신이 안전하지 않다고 느끼거나 상대가 듣지 않는 것 같거나 자기의 말이 통제당하는 기분이 들면 일탈하기 쉽다. 그렇게 되면 고통과 화가 스며들고 분노가 쌓이고 갈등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된다. 하지만 반대로 함께 통제할 수 있는 것을 찾아나간다면 앞으로 나아갈 길이 더 잘 보일 것이다. 감정을 나누는 대화. 심도 있는 질문은 상대의 취약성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신념, 가치관, 감정, 경험을 설명하도록 요구하기 때문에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특히 바람직하다. 취약성은 감정의 전염을 일으켜 서로 더욱 일치하게 만든다. 기분과 에너지의 수준만 알아도 감정적 일치를 이룰 수 있다. 반면 감정을 일치시키지 않는 편이 나을 때가 있다. 상대가 성인한 상태일 때 함께 화를 낸다면 서로 멀어질 수밖에 없다. 이때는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데 무슨 일 있어? 라고 상대의 기분과 에너지를 인정하는 방식으로 상대와 화합한다. 상대가 말한 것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확인하기 위해 질문한다. 상대에게 들은 이야기를 나의 말과 문장으로 바꾸어 다시 말한다. 옳게 이해했는지 상대에게 묻는다. 모두 제대로 이해했다고 합의할 때까지 위의 과정을 반복한다. 이해의 순환고리의 목적은 상대의 말을 앵무새처럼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각을 자신의 언어로 정제하여 상대에게 그 사람의 관점을 이해하려고 애쓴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런 다음 그 과정을 모두가 일치할 때까지 반복한다.
319일차 독서였습니다.